새벽 바다 위로 첫 빛이 퍼집니다. 붉은 태양이 차오르고 하늘은 서서히 금빛으로 물들어갑니다. 해변 한쪽에선 오늘도 바다를 향해 나갈 사람들이 모입니다. 가벼운 인사와 정담, 그리고 장비 점검을 마친 이들은 물결과 하나 되어 하루를 시작합니다. 깊고 푸른 바다 속에는 그들이 찾고자 하는 보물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며 하얀 포말을 만들어냅니다. 파도를 따라 움직이는 미역과 해조류, 그 몸짓 하나에도 바다가 품은 생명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태그 위에는 몸을 풀면서 하루를 시작하려는 주민들도 있네요. 파도가 밀어올린 물은 햇살에 반짝입니다. 현무암 사이로 보이는 현대식 건물, 잔잔한 내항, 허스름한 돌담길, 바위 틈에서 살찐 소나무, 낚시를 준비하는 사람과 낚시를 드리운 사람, 강아지를 안고 산책 나온 아줌마, 원투 낚시를 준비하는 외로운 낚시꾼, 가족이 함께 나와 아빠에게 낚시를 배우는 어린 아이, 경관 좋은 커피숍, 배도 타지 않고 제주의 풍경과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이곳 판지로 나들이 나와 보세요.